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주일 오전 예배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 육백이십일 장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찬송 삼십팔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다 같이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왕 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이 되시는 주님을 경배하고 찬송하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 앞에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감동이 넘치게 하시며 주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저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또 한 주 동안 생활하며 저희들이 혹시라도 알게 모르게 주님께 범죄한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저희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며 정결함을 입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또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의 형편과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성도들의 마음을 굳세게 붙들어 주시고 오늘 특별히 이 예배를 통해서 또 주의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지혜를 얻으며 용기를 얻으며 나아갈 방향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모든 것을 감사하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책 백이십칠 쪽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성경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웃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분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영어로도 하겠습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네.
And God bless you.
네. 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과 삭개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당시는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는데 이 로마는 특정 지역에서 세금을 거두어 드리는 일을 직접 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에 그 지역 사람들에게 세금 거두는 일을 맡겼는데 가장 높은 입찰자에게 세금 거두는 권리를 이렇게 팔았습니다. 그렇게 임명된 사람은 세금 징수에 대한 봉급을 전혀 받지 않았고 할 수 있는 한 많은 돈을 세금으로 거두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로마와 약속한 약속의 총액만큼의 돈을 지불하고 나면 남은 것은 모두 다 자기 소유로 챙겼습니다.
세리들은 같은 동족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거두어 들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로마의 앞잡이, 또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아주 파렴치한 부류로 이 세리들을 여겼고 그들과는 상종치도 않았습니다. 그런 세리들을 여러 명 거느리고 세금 거두는 일을 했었던 사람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에 등장하는 세리장, 바로 삭개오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인생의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여러분, 삭개오의 아버지는 누구였을까요? 우리는 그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삭개오의 아버지는 삭개오 그가 태어났을 때 그에게 아름다운 뜻이 담긴 멋진 이름을 붙여주었는데 삭개오의 뜻은 순수라는 뜻입니다. 순수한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라는 그의 아버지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자신의 이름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세리장이 되어 사람들로부터 걷어들인 돈으로 부자가 되었지만 뒤에서는 욕하고 수군거리는 사람들, 또 언제라도 로마에 반항하는 독립운동을 하던 애국 열심 당원들에게는 언제도, 언제라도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불안감 속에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 삭개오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삭개오가 키가 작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대 지중해 기준으로 볼 때 키가 작다고 하는 것은 일 미터 오십, 백오십 센티미터가 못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키가 자라지 않아서 다른 친구들로부터 분명히 놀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 삭개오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나는 앞으로 저 친구들보다 내가 비록 힘을 가지고 있지 않지만 더 힘 있는 사람이 되고 내가 더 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꼭 보여주겠다, 이런 마음에 결심을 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 그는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을 것이고, 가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을 생각을 해보니까 그것이 바로 세리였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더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보다 더 위에 있고 싶어 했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으로 영접하는 순간 그의 인생의 목표와 꿈과 비전은 백팔십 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그의 제자가 된 삭개오. 삭개오는 그 위에 어떤 삶을 살게 되었을까요? 교회 역사에 의하면 후에 그는 가이사랴 지방에 있던 교회의 리더, 지도자, 감독이 되어 성도들을 잘 섬기고 이끌고 양육하는 그런 지도자로 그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들이 남겨져 있습니다. 두 번째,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사 절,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여리고에 오신 예수님 주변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돌 무화과 나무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올라갑니다. 그는 부자였지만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체면불사하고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를, 예수님 보기를 갈망했었던 삭개오는 달리고 나무 위에 올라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있는 행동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삭개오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회개를 했습니다. 팔 절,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집으로 영접한 삭개오. 삭개오는 그냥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행복했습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만큼은 자신의 집이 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중대 발표를 했습니다. 모든 사람이란 예수님뿐만 아니라 제자들, 그리고 자기 부인과 자녀들, 그리고 모든 하인들이었습니다. 자신이 세리장으로 다른 사람들 것을 부정하게 걷어들인 모든 돈을 갚겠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회개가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어떠한 설교도 안 하셨다는 것입니다. 삭개오, 너 알고 있지? 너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아서 이렇게 부자가 되었는데 너 이러면 천국 못 간다? 빨리 회개해라. 이런 말씀으로 얘기를 하신 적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그 이유만으로 삭개오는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고 부끄러워서 그것을 회개하고 결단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와 용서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삭개오는 감사했고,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인생의 목표가 바뀌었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회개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을 영접한 삭개오는 그의 이름처럼 순수함을 다시 회복하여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 역시 삭개오와 같이 예수님을 기쁘게 영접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충만히 누리시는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역시 삭개오와 같이 하나님 앞에 참으로 부족하고 죄가 많고 또 주님 앞에 나와야 될 그런 인생들인데 주님께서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삭개오와 같이 주님을 만남으로 인해 인생의 꿈과 비전과 목표가 새로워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온전히 헌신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 삼백육십구 장 찬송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봉헌 기도 후에 제가 축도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송하며 주님께 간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드린 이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상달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저희들의 기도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에 상달되어 속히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감사하여 저희들이 봉헌합니다. 드리는 이 예물 가운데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드리는 손길과 마음과 생각과 중심을 살피시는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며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기도의 제목도 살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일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땀 흘려 수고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귀한 소득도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종들의 가정에 하나님 소득이 더욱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물질로 고난당하고 어렵고 억울한 일 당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께서 굳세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성도들을 주님께서 온전히 인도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것처럼 저희들에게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에 원근각지에 흩어져 있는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자매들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 군복무 중에 있는 형제들도 기억하시며 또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도 굳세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주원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방성기 목사님 초청 일일 사경회가 어, 취소되었습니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리핀 단기 선교 및 해외 봉사활동에 참가하시고자 하시는 분 선착순 오십 명을 모집 중입니다. 우리 임용식 선교위원장님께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있을 호주 퍼스 비전트립의 참가자 선착순 이십 명을 모집 중입니다. 제게 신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군복무 중에 있는 윤주찬, 공준식, 김성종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다른 지역, 또 타국에 나가 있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주일 오전 예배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